안녕하십니까. 김아나의 뉴스톡톡 김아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 한국일보 안아람 기자님 기사고요. 기사 제목, 홍준표, 한동훈 총선 출마설 질문에 생방송 인터뷰 중 전화 끊어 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기사 소개해드릴게요. 홍준표 대구시장이 생방송 인터뷰 도중 내년 총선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출마 여부를 묻는 질문에 전화를 끊어 화제입니다. 해당 방송 측은 사전 질문지도 갔었다면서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홍 시장은 십 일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한 장관의 총선 출마 전망을 묻는 질문에 대해 특정인에 대해서 나오라 나오지 마라 그것도 난센스다라며 총선은 총력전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지게 작대기라도 끌어내야 할 판인데 누구 나오라 나오지 마라고 할 수가 있냐면서 모두 다 할 수 있으면 총력전으로 덤벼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 장관이 장관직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낫다는 주장도 있다는 얘기에 홍 시장은 내가 할 말도 아니다. 질문 자체가 그렇다면서 불쾌감을 드러낸 뒤 누구를 특정인으로 할 필요가 뭐 있냐 이 말이다. One of them으로 다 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진행자가 한동훈 이야기는 별로 하고 싶어 하지 않으시는 것 같다고 말하자 홍 시장은 말을 그래 하면 안 된다고 답했습니다. 진행자가 웃으면서 홍 시장의 유행어인 방자합니까? 라고 묻자 그는 이 전화 끊읍시다. 이상하게 말을 돌려가지고 아침부터 그렇게 하네라고 답했습니다. 진행자의 죄송하다는 발언에도 홍 시장은 전화 끊습니다라며 실제 전화를 끊었습니다. 진행자는 또 청취자들이 듣고 계시는데 전화를 끊으셔서 저, 조금 저도 굉장히 당황스럽다면서 한 장관에 관해서 저희가 질문을 드리겠다고 질문지도 갖고 했는데 한 장관 말에 대한 질문이 두 번째 들어간 질문이 뭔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뭔가 좀 언짢으셨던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방송이 끝난 뒤 홍 시장은 사회관계망 서비스 페이스북에 내가 마치 한동훈 장관을 시기하는 듯한 무례한 질문을 하기에 도중에 인터뷰를 중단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는 총선은 총력전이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면 누구라도 나가야 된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한동훈 장관을 찍어서 무례하게 질문을 계속하는 것을 보고 더 이상 이야기하다가는 설화를 입을 수도 있다고 판단돼 인터뷰를 중단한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인터뷰어가 인터뷰하면서 상대방의 말을 일방적으로 해석하고 단정하는 것은 예의에 어긋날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해선 안 된다며 오늘 씨비에스 인터뷰할 때도 그런 일이 생긴 것은 유감이라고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뭐 요거는 뭐 홍 시장 잘못도 아니고 뭐 라디오 측도 잘못도 아니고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냥 약간 홍준표 시장은 조금 과격한 좀 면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냥 확 그런 것도 있고, 근데 뭐 불쾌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사전 질문지가 오갔지만 그 사전 질문지의 내용하고 진행자의 뉘앙스는 또 다를 수 있잖아요. 계속 유도해가지고 뭔가 끌어내려고 했었을 수도 있고, 근데 그거는 또 방송국에선 당연히 해야 되는 음, 입장인 거고, 어, 이건 누구의 잘잘못은 아닌 것 같고, 그냥 화제거리, 가십거리, 어, 또 홍준표 시장의 어떤 그런 성격을 알아볼 수 있는, 음, 사실 저는 예전에 홍준표 시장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봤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보면 우파 중에서도 그래도 괜찮은 그런 사람인 것 같아. 어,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김아나였습니다.